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은 교회 창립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셔서 선교하는 일, 교육하는 일, 전도와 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하는 모든 일들까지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더 많은 이들이 구원받는 그 증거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복되게 하시고 은혜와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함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 죄의 용서와 구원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이끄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교회를 통해 주님의 진리와 복음이 열방에 선포되고 예수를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가정예배를 드리고 수요 기도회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하나님께서 가정마다 임재하시고 복되게 하시며 평안케 하시는 귀한 은혜가 역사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백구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통해 교회 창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창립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교회가 처음 시작된 게 언젠가 라고 할 때 사실상 성령 강림 사건 이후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러면 성령 강림의 사건이 바로 교회 창립의 사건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교회 창립이라고 제목을 달았는데요. 자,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났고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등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은 신비롭고 놀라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아무도 경험하지 못했던 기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령의 임재 속에서 제자들은 새술에 취한 것처럼 각각 방언으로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그 나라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 지방말 또는 다른 나라 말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그래서 각각 방언으로 말을 했습니다. 이후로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큰 이적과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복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시작은 성령님의 임재로부터 시작이 됐고 또 교회는 성령님의 임재와 더불어 계속 성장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오순절 성령님의 임재는 어떻게 그 제자들에게 임했습니까? 첫째로 오순절 성령은 바람과 같은 역사였습니다. 이 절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바람 같은 소리. 바람이 휙 지나갈 때 보이진 않지만 소리가 나고 흔들리는 주변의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바람이 지나간다. 우리가 이렇게 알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처럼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성경 말씀을 통하면 온 집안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바람이 훅 지나가듯이 그 사람들이 앉은 그 집안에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순절 성령 임재의 순간, 즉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더니 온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서 바람은 하나님의 생기와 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실 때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때의 생기의 루아흐라고 하는 것, 그건 바람, 호흡.
영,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기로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되었고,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늘 성령에 충만해야 한다라는 것이 언제나 성경 말씀의 기본적인 그 뜻입니다. 또한 강한 바람이 일으키는 소리는 권위 있는 힘을 느끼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위기를 전환하는 힘, 상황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권위가 성령의 임재 속에서 느껴지는 겁니다. 바람이 훅 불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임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바람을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구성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교회를 구성하는 하나님의 성도라면 누구든지 복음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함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곧 복음 전파를 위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으로 시작되었다. 그러므로 항상 성령의 임재가 경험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즉, 성령과 더불어서 교회가 시작된 것처럼 교회는 언제나 성령과 더불어 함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났냐 할 때에 첫째로는 바람 같은 성령의 임재로 시작이 되었지만 언제나 교회는 그 성령님과 더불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오순절 성령님의 역사는 불같은 역사였습니다. 삼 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라고 말씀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그래서 오순절에 임한 불 같은 성령은 거룩함, 정결, 그것을 의미하는 상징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좌하는 스랍이 천사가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에 제단 숯불을 대어 정결하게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우리 찬송가에 나오는 것처럼 이사야 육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처럼 제단 숯불을 입술에 대어 정결케 하는 사건, 그것처럼 이 불이라는 것은 단련하고 정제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그러니까 불의 성령이 또 임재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악한 생각들과 수많은 것들을 다 정제해버리는 거죠.
거룩한 영인 성령의 임재가 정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펼쳐짐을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불같은 성령의 역사는 우리의 부정함과 악함을 소멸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은 불의 혀처럼 갈라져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불이 막 불꽃이 올라올 때에 그때 불의 맨 마지막에 이렇게 슉슉슉슉 갈라지잖아요. 그 불의 혀처럼 갈라진다, 이렇게 표현이죠. 이렇게 되는 것은 각 사람 각 사람에 맞춰서 그렇게 쭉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는 각 사람마다 그에게 맞는 부르심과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불같은 성령의 역사는 우리 모두 복음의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성도는 자신에게 맡기신 복음 사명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다루시는 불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셋째로, 오순절 성령의 임재 사건은 성령 충만으로 경험하지 못한 기적이 나타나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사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성지 순례를 해야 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경건한 유대인들은 각국에서 순례의 여정을 왔다라는 겁니다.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그런데 지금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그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그때에 자기의 방언, 여기서 자기 방언은 지금 먼 곳에서 온 순례객들이 자기들이 들을 때 어, 우리 동네 사람들의 말로 하네, 우리나라의 말로 하네, 그러면서 복음의 내용들을 자신들의 모국어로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라고 합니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아니, 이 사람들은 다 갈릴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헬라 말을 하고, 어떻게 저 구레네 사람들 말을 하고, 어떻게 저쪽 동네 말을 하느냐 이거죠. 그래서 팔 절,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난 곳 방언으로, 태어난 곳의 방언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국어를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런 뜻입니다.
신기하죠? 갈릴리 사람들이 어디 나가서 외국어를 배우고 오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 동네에만 살던 촌뜨기 중에 촌뜨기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의 모국어로 지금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는 내용이 지금 들려지는 거예요. 자, 구 절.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여러 출신들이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아니, 새 술에 취해서 저렇게 여러 나라 말을 할 수 있으면 우리는 술 취해서 비행기 타고 해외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나라 말 잘할 거예요. 영어 시험 볼 때 술 취해서 영어 시험 보면 다 백 점 맞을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막 이, 이 나라 말로 밤빌리아 말로 뭐 이렇게 말하니까 그게 쟤네들이 정말 평상시에 알던 말이 아니라 술 취해서 하는 말인데 그렇게 들리는 거야. 이렇게 그냥 대충 넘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죠. 성령이 충만해서 그들이 서로 말을 할 때, 기도를 할 때, 또 선포를 할 때 각 사람들이 난 곳의 방언으로, 각 사람들이 태어난 출신한 곳에 그 지역의 방언, 그 지역의 언어로 말씀이 지금 선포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엄청난 기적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성령의 역사 가운데 가장 놀라운 사건이 바로 방언의 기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성령 임재의 강력한 증거가 되는 이 방언은 출신과 언어를 뛰어넘는 소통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예전에는요, 소통이 너무 잘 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구약에서 바벨 탑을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도전해 올라가니까 거기서 다 부수시고 모두가 소통 안 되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인간적 세상에서의 언어는 장벽으로 서로 소통 안 될 수 있지만 하나님과는 소통할 수 있도록 영적 기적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래서 복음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 제자들 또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기적들을 통해 성령 충만의 가장 큰 목적이 복음 전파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왜 성령을 주십니까? 왜 은사를 주십니까? 왜 기적을 베푸십니까? 라고 물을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는 우리가 우리의 영광을 드러내고 교회가 커지고가 아니라는 거죠. 성령 충만한 그 가장 큰 목적, 복음 전파라는 겁니다. 이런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 안에 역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방언의 역사는 말과 언어가 바뀌는 변화의 기적을 불러왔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저주 대신 축복의 말을, 비난 대신 칭찬의 말을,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언어 습관이 긍정적이고 건설적 언어로 바뀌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멘? 아멘입니까? 네. 배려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바로 성령의 일하심입니다. 성령께서 일하실 때 사람들이 그렇게 변화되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줄 믿습니다. 오순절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은 인생들, 인간들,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한 기적이었습니다. 성령은 바람과 같이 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충만하게 했습니다. 불같이 임하여 각 사람에게 정결함과 함께 능력을 더하여 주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사람들에게 이해와 소통의 기적이 일어났고 복음 전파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이 교회의 창립이 된 것과 같이 이제 우리 교회도 성령님과 더불어 선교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교회 창립의 목적에 맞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바람과 불처럼 그리고 방언의 기적으로 우리 교회의 선교의 사명이 더욱 넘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의 창립의 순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어떤 순간이었습니까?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사건이었죠. 우리의 신앙 공동체인 교회, 사랑의 교회도 오순절 강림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성령님의 능력이 임하는 교회, 기적이 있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하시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가정마다 기업마다 평안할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추구하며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때에 우리의 영적 구원이 언제나 이루어지고 확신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날마다 복의 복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 속에 접해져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또한 기억해 주셔서 강건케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막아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병상에 계시는 유대동 권사님과 또 전혜옥 집사님, 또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요양 중에 있는 우리 최원희 장로님과 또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을 기억해 주셔서 날마다 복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케 하여 주시며 유대동 권사님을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증거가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도 치유의 광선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시며 동행하시는 그 귀한 증거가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믿음의 역사로 함께 하시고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 우리 계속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대동 권사님 파킨슨으로 인하여서 불편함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은혜가 역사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최원희 장로님 이석증의 문제 우리 기도할 때에 이석증도 잘 사라지고 생활하시는 데 불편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소망합니다. 전혜옥 집사님 항암 중에 계십니다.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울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연약한 문제들, 노인성 질환, 암, 안질환, 면역력 문제 여러 가지에 개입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쁘게, 우리로 하여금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실 줄 믿습니다. 아울러서 이미 광고 드린 대로 이명옥 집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 지난 월요일에 조직검사 결과를 확인했고요. 담당 교수님도 깜짝 놀라면서 많이 좋아졌다고 전해 오셨습니다. 현재 아직 종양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한 달간 약을 먹으면서 관찰하자고 하셨다고 합니다. 남아있는 종양도 신속히 사라지는 기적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모두가 신유의 은사를 경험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또 사업장을 위한 기도 여러분 오늘도 기도 부탁드리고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아비오 부동산 홍참치, 마사이워킹 이수점, 링필라테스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일에는 우리가 송근종 목사님을 모시고 창립 기념주일 예배를 지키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가장 안전하신 가운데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사랑의교회 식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